오월 넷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. 총회가 유월 오일 주일 일 부, 이 부, 삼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. 안건은 헌장 및 세칙 개정에 대한 투표입니다. 개정안은 교회 사무실에 비치되어 있으며 언제든지 열람이 가능합니다. 다음 주 주일은 목장 피크닉 주일인 관계로 교회에서 점심 식사가 제공되지 않습니다. 컴파스에서 주관하는 여름 단기 선교 후원을 위한 음식 바자회가 다음 주일 일 부, 이 부, 삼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. 캘리포니아 롤과 우동을 판매하며 선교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수요 성령 기도회 시간이 유월부터 변경됩니다. 기존에 일곱 시에 시작하는 시간이 일곱 시 삼십 분으로 변경되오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. 목장 리더 모임 시간이 변경됩니다. 유월 첫째 주부터 매주 토요일 오전 일곱 시로 변경되며 장소는 와이 백입니다. 교육부 새벽 예배가 시작됩니다. 한 달에 한 번 첫째 주 토요일 오전 여섯 시에 있으며 유년 초등부는 와이 백, 중고등부는 와이 삼백에서 있습니다. 은빛 야유회가 유월 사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메이슨 Regional Park Shelter 사에서 있습니다. 문의는 조성신 목사님에게 하시기 바랍니다. 이천십육 년 브이비에스가 유아 유치부는 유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, 유년 초등부는 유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있습니다. 브이비에스 기간 동안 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. 문의는 이수기 전도사님, 스티븐 문 전도사님에게 하시기 바랍니다. 주일 교회 주차 안내입니다. 주일에 교회 주변에는 주차를 하지 마시고 additional parking lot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Additional parking lot을 오가는 셔틀버스는 교회 앞에서 승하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주일에 교회에 진입하는 차량의 경우 한 곳으로 들어오셔서 일방 통행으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.